네, 안녕하세요. 어저께 아주 대형 실수를 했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김현종과 김동연을 헷갈려가지고 갑자기 김현종이 청와대 안보실 차장을 했었는데 왜 경기도지사 뭐 이렇게 해서 헷갈려서 제가 한 번 그걸 거론한 적이 있어서 김 도지사 당선자님께 죄송합니다. 발견한 즉시 새벽에 바로 내렸고, 어제 잠을 잘 못 잤거든요. 새벽에 바로 내렸고, 그리고 지금까지 비공개로 했다가 그 부분을 다시 편집을 해서 다시 올렸습니다. 그리고 많이 반성을 했어요. 아, 이제 요새 피곤이 좀 쌓인 데다가 나이가 먹어서 이게 머리가 좀 이상하게 꼬이는 수가 있구나. 그래서 스타일을 바꾸고자 합니다. 차제에 그동안 생각해놓은 스타일이 있어서 서두르기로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오디오가 나가면서 이 화면이 굉장히 빨리빨리 바뀌는, 그래서 템포가 빨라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미리 원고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함께 하실 재택 아티스트를 모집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정지 그냥 스틸 이미지를 써도 한 5분 하는 데에 한 40커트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빠르거든요. 한 10초 이내에 들어가니까. 그래서 10분 정도 되면 80커트, 90커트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동영상을 좀 빌려서 쓸 수 있으면 더 좋고요. 그래서 그런 작업을 좀 해주실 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편, 두 편, 뭐 세 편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한 편 이상만 하실 분도 좋습니다. 분량은 5에서 10분입니다. A4 용지로 두 장을 넘는 경우가 없으니까 거의 없습니다. 세 장, 그러니까 포인트 10으로 했을 때, 10이나 11으로 했을 때 소정의 사례금 지급하겠습니다. 메일을 주십시오. 아무래도 노트북, 뭐 컴퓨터, PC 이런 걸 잘 다루시는 분이니까 메일 계정이 있으실 겁니다. 이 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오디오 파일을 보내드립니다. 제 녹음으로 되어 있는 그 오디오 파일을 그 중에서 1분 구간을 아무데나 골라서 오디션 작품을 만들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동지분을 뵙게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부터 오늘 이제 누리호 발사가 또 연기됐죠. 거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선 누리호 발사 연기와 관련해서 고생하고 계신 항공우주연구원 임직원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물질이 있습니다. Dihydrogen monoxide, 뭐 이 정도 부를 수 있는 물질입니다. 심오한 듯 들리는 이름을 가진 이 물질은 정말 위험합니다. 미국에서만 한 해에 수천 명이 이 물질에 의해 숨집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따지자면은 한 해에 10만 명 이상 죽어나갑니다. 이 물질을 분해하면 두 가지가 나오는데 둘 다 엄청 위험합니다.
둘 다 엄청난 폭발력과 연소력을 가지고 있지요. 그중 하나는 엄청나게 강한 부식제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 물질은 병원균을 전달해주는 가장 강력한 전달체이기도 합니다. Dihydro monoxide. 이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수소 두 개에 산소 하나란 의미입니다. 물입니다. 네, 이 위험천만한 물질이 바로 우리 생명을 지켜주고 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입니다. 항공우주연구원의 임직원분들 역시 물을 분해해서 얻은 산소 때문에 엄청 고생하고 계십니다. 액체 연료 로켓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고체 연료 로켓보다 쏘아올린 데에 훨씬 더 정교하게 훨씬 더 오래 준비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싼 값에 엄청난 무게를 지구 궤도에 쏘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까닭에 위성이나 실험 과학 장비를 쏘아 올릴 때에는 액체 로켓을 사용하고 탄도미사일 등 무기를 쏘아 올릴 때에는 고체 로켓을 씁니다. 그러나 아무리 무기라고 할지라도 땅속 깊은 곳에 사일로에 보관했다가 쏘는 초대형 대륙간 탄도탄은 탄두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저장이 가능한 특수 액체 연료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액체 연료 로켓은 액체 산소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산소는 강력한 부식성을 가집니다. 특히 액체 산소는 더욱더 부식성이 강합니다. 그러니 액체 연료 로켓의 액체 산소통 속의 게이지 센서는 고장나기 일쑤죠. 센서 자체가 고장날 수도 있고 센서를 연결하는 전기 신호선이 녹았을 수도 있고 전기 신호를 증폭해서 처리하는 신호 처리기가 작살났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액체 산소를 탱크에 충진하는데 게이지가 올라가지 않는 겁니다. 아깝습니다. 이런 사고가 나려면 제가 주유소에서 기름 넣었을 때 났어야 하는데 연료 탱크에 마구마구 기름을 채워 넣는데 메타가 돌아가지 않는다면 떼돈을 벌 수 있는데 저에게 행운이 되는 일이 항공우주연구원 분들께는 아군이 됐군요. 그래서 항공우주연구원은 탱크를 비워내고 발사대에 세워져 있던 로켓을 다시 눕혀서 조립장으로 구불구불한 길을 돌아서 돌아갔습니다. 아마 사람이 액체 산소 탱크 안에 들어가서 센서 계통을 점검하거나 분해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 원인이 진단되지 않았기에 얼마나 오래 시간이 걸릴지 장담은 못하지만 며칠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항공우주연구원분들 정말 젠틀합니다. 상남자입니다. 훈남입니다. 기자들이 센서 납품업체가 어딥니까? 이렇게 묻자 항공우주연구원 사람들은 사고 원인이 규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만에 하나 M1 업체가 비난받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밝힐 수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존경스러운 매너입니다. 아무튼 힘내십시오. 액땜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액체연료 로켓 충진 과정에서 노상 일어나는 장애이고 노상 쉽게 발견하는 사건입니다. 차분하게 조치하시고 마음 단단히 먹고 쏘아 올리십시오. 이미 1차 실험에서 사실상 성공했습니다. 이번에도 잘 될 겁니다. 만에 하나 실패해도 대한민국은 우주로 뻗어갑니다. 액체연료 로켓 발사 7번째 나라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앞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러니까 짧고 참 좋죠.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사람도 쓰고 그래야 됩니다. 세뇌탈출에 많이 힘이 되어주세요. 세뇌탈출은 아시다시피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운이 좋으면 하루 만에, 운이 나쁘면 일주일 열흘 지나서 붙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 데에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